영광경찰서 군청사 내 불법 천막, 흉기 난동 사건 검찰 송치. A씨 불법 천막 설치 제지하려는 공무원 향해 쇠톱 들이대며 살인적 폭언, 지역사회 큰 충격. 작년 말 고발장 접수, 사건 관계자들 특수, 폭력 공무집행방해와 불법 천막 설치 등 혐의 수사. 지난 1일 영광경찰서 수사 종료, 사건 관계자들 불구속 상태에서 검찰 송치. 작년 말 영광군청사 내 주차장에서 불법 천막을 설치하는 과정에서 공무원에게 살인적인 폭언과 흉기인 쇠톱을 휘둘러 물의를 일으킨 사건이 영광경찰서 수사 끝에 검찰로 넘어갔습니다. 영광경찰서는 작년 말 고발장이 접수되어 사건 관계자들을 특수폭력 공무집행방해, 불법 천막 설치 등의 혐의로 수사해왔으며 최근 수사를 종료해 지난 1일 광주지검으로 사건을 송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사건 관계자들은 작년 12월 6일 군청사 내 주차장을 장기간 무단 점유하면서 불법 설치한 천막을 군청 공무원이 행정대집행으로 강제 철거한 지 닷새 만에 군청 출입구에 또다시 불법 천막 재설치를 강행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군청 공무원이 제지하려 했지만 A씨가 웃통을 벗고 흉기인 쇠톱을 들이대며 입에 담을 수 없는 살인적 욕설을 퍼부어 지역사회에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당시 A씨는 쇠톱을 들이대며 공무원을 향해 한 놈만 붙어 XX놈들아 모가지 비어버릴 테니라고 살인적 폭언을 서슴지 않았고 주변 사람들은 A씨의 행동을 말리기는커녕 불법 천막 설치를 강행하면서 공무원에게 조롱 섞인 발언을 했습니다. 당시 영광 뉴스앤티브이와 인터뷰한 한 공무원은 공포심을 느꼈다. 공무원이 다치면 안 될 것 같아서 제지하지 못했다고 말했습니다. 이른바 쇠톱 난동 영상은 영광뉴스앤티브이 공식 유튜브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영광 뉴스앤티브이 이규빈이었습니다. 늘 군민의 편에 서서 군민과 함께하는 영광 뉴스앤티브이가 되겠습니다. 영광 뉴스앤티브이는 여러분의 소중한 제보로 만들어집니다. 전화와 이메일, SNS로 24시간 소통하겠습니다. 영광 대표 언론사인 영광 뉴스앤티브이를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는 모든 국민들에게 감사드립니다.